이천이십오 년 처녀자리 총운세, 직업 및 사업운. 삼월부터 사월까지는 좋은 만남의 기회가 많아질 것이며 이를 통해 직업적으로 유리한 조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리한 시기 일월, 삼월, 오월은 특히 유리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 좋은 시기는 사월부터 구월 사이입니다. 구월부터 십일월까지는 사업적, 직업적으로 매우 순조로울 것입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는 유월과 시월에 기회가 많이 생길 것으로 예상되며 투자나 재정관리에 대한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팔월 이후 재물운이 상승할 것입니다. 다양한 수입원을 통해 수입이 증가할 것입니다. 특히 전문직 종사자들에게 유리한 해입니다. 건강운. 처녀자리들의 건강운은 이상적이지 않지만 영양가 있는 식단을 유지하고 명상이나 요가 등 이완 운동을 한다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소화기, 비뇨기 문제에 주의해야 합니다. 애정운. 상반기에는 결혼 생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오해가 생기는 것을 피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싱글인 경우 상반기 애정운이 좋지 않지만 우연히 소울메이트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연애 중인 커플은 점진적으로 관계가 깊어질 것입니다.